사기죄 불기소처분 사례, 변호사의 법률적 대응 방법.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셨으나 불기소 처분을 받는 사례는 다양하며 주로 혐의를 입증할 충분한 증거가 없거나 사기죄의 고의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경우 또는 범죄 성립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변호사는 이러한 불기소처분 사례를 분석하여 귀하의 사건에 적용할 수 있는 법리적 논리를 개발하고 수사 과정에서 혐의 없음 또는 증거 불충분을 적극적으로 주장합니다. 유사한 사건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은 사례의 구체적인 사실관계와 법원의 판단 기준을 파악하여 귀하의 상황과 비교 분석하고 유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확보하는 데 주력합니다. 경찰 및 검찰 조사에 동석하여 귀하의 진술이 일관성을 유지하고 혐의를 벗을 수 있는 방향으로 이루어지도록 조력하며 필요한 경우 의견서를 제출하여 법리적인 주장을 강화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주장과 증거를 반박하고 귀하에게 사기죄의 고의나 불법 병득 의사가 없었음을 명확히 밝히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만약 검찰이 기소를 결정하더라도 불기소 처분 사례를 바탕으로 무죄를 주장하며 법원의 공정한 판단을 구합니다. 따라서 사기죄 혐의로 고소를 당하셨다면 변호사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 불기소 처분 사례를 활용한 맞춤형 방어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